로딩은 끝났고. 옆에 네가 없는데? 아, 이제 오는구만.
아, 아, 네. 오,
휠을 누르니까 주민이 되니?
이해됩니다.
아주 살짝 되네.
그리고 열쇠를 올려놨습니다.
어, 열쇠를 주었다. 당기면 도는군. 아하, 뭔지 알겠다. 그릇이 왔지.
아, 아니요. 가고 있습니다.
아, 내가 다시 당겼어. 잠시만.
그리고 이거 문이 하나 있는데,
열쇠를 서로 바꿔야 되는 것 같아.
예, 문에 열쇠 구멍이 파란색입니다.
내 열쇠를 보내고 있어.
아, 제 열쇠는 초록입니다. 춥기. 초록을 보냅니다. 그러면
어.
올려놨습니다.
아, 거긴 레버가 없구나.
레버가 없습니다.
아, 조절을 내가 해야 되는구나.
아, 그리고 뭔가 상호작용이 가능한
어, 열었다.
제어, 제어판 같은 게 있네요.
끔찍하군. 이제 시작되었구만. 이때까지는 맛보기였지. <laughs> 뭐 하는 게임인지 같은 거라고 할까. <laughs>
아, 아, 일단 받은 열쇠로 넘어가 봅니다.
혼란스럽구만. 뭐지?
Show me you understand our pain and sorrow.
빨간 열쇠 옆에 무너진 문이 있는데 밀기가 있는데 안 밀립니다.
일단 여길 좀 탐색해볼게 먼저. 나도 빨간색 문이 있네. 빨간색 자물쇠가 있는 문이 있어.
아, 전 빨간색 열쇠입니다.
아, 그래? 여기 쪽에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올라가 보면 그 보내는 게 있거든. 올라갈 수가 없니 혹시?
음, 다음,
웬 필름을 주었어. 알 수 없구만.
어, 지금 잠금 해제가 필요한 게 하나, 둘, 셋, 세 개. 음, 머리가 아파오는군.
오, 혼란하다 혼란해. 뭐지?
아, 그리고 아까 아래층에 그 열쇠 받는 곳에 상호작용할 수 있다는 게 있지 않습니까? 제어판?
어, 어, 어.
아,
제어판에 뭔가가 세 가지야 혹시?
수직으로 이동, 수평으로 이동.
지, 지난 편과는 또 다르구만.
아,
이번 편은 머리를 엄청 써야 되는군. 지난 편은 미로가 어, 어,
예, 일단 제어판이, 제어판이 그 수동 기어 스틱처럼 생겼는데,
어.
그 움직일 수 있는 스틱이 두 개고요.
오케이.
하나의 문양은 문양이 있는데, 하나는 왕관인데 동그라미가 다섯 개 붙은 왕관이고요.
오케이. 어떻게 되는지 알겠다. 내가 뭔가를 움직여 볼게. 그거 계속 보고 있어봐.
예, 예. 오, 방금 광대 모자 같은 게 움직였습니다.
광대가 지금 움직이고 있지.
네, 광대가 지금 끄트머리로 갔습니다.
오케이. 이걸 지금 풀어야 되는 것 같아. 보면 내가 다시 광대를 왼쪽으로 옮겨볼게.
예.
지금 이제 세 개는 광대랑 왕이랑 그 물약을 내가 움직일 수 있고, 저게, 아, 저게 퀸이라 해야 되나? 그리고 이제, 그니까, 난 왕관 세 개짜리 왕자라고 하자, 이거를. 난 광대랑 왕자랑 물약을 움직일 수 있고, 너는 내 생각에는 비숍이랑 왕을 움직일 수 있는 것 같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각자 제자리에 가야 되는 것 같거든. 그럼 이거를 보자. 아, 내가 광대를 끝까지 옮길 테니까 광대 바로 옆으로 왕을 옮겨줄래?
네.
오케이. 그럼 이제 내가 왕자를 제자리로 돌려놓고, 아, 잠시만, 한 칸 더 가야 되는군. 오케이, 됐고.
오, 체크가 됐습니다.
그 다음 보자. 저기가 비숍이고, 광대는, 광대는 광대구나. 광대는 자기 자리가 없구나. 그러면 오케이. 왕이 왕자 옆으로.
왕이 왕자 옆으로.
아, 비숍을 못 꺼내네, 이래도.
물약까지 가면 비숍이 막히잖아. 물약하고 비숍하고. 아, 오케이. 잠시만 그대로 있어.
예.
음, 비숍을 왕 옆으로.
비숍을 왕옆으로.
비숍을 비숍으로.
비숍을 비숍으로.
오케이. 그대로 있고.
오,
그대로 두고. 어, 어. 왕을 왕으로.
왕을 왕으로.
오케이.
불이 켜졌습니다.
와, 밝아졌다. 겨우 불 켜려고 이 짓을 한 거야.
하하.
전기가 들어왔다고 봐야겠지? 어, 이제는 아까 그 네 개 움직일 수 있다는 그걸 이제 봐야 될 것 같은데. 곤란하구만. 이건 이해가 안 돼.
이 회전하는 게
어.
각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 회전하면 제자리로 돌아오는 게 네 개 있어.
아, 그걸 파악했구나. 그러면 첫 번째 걸 돌려봐, 한번.
어, 잠깐, 인터넷 첫 번째라는 게 어디서부터
뭐, 왼쪽부터, 어.
왼쪽인가요? 한 번 돌렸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지금 두 번 돌린 거지.
네, 총 두 번이죠.
한 번 더 돌려볼래?
한 번 더.
계속 돕니다.
이제 내 쪽에는 십 초마다 돌아가는 이상한 룰렛 같은 게 있어요. 룰렛이라기보단 그 뭐지? 슬롯머신이라고 하나? 이 슬롯머신의 형태를 알려줄게. 이 슬롯머신에는 네 개의 전구가 달려있고 다섯 개의 슬롯 돌아가는 게 있어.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다섯 개의 슬롯에 대한 그림이 있는데 내 생각에는 이 돌아간 슬롯이 이 다섯 개의 그림과 맞아야 하는 것 같아. 근데 이제 슬롯들이 거의 내 눈에 랜덤으로 도는 것처럼 보이거든. 그리고 전구는 하나도 불이 안 왔어. 네 개의 전구는.
전구.
정보는 이게 다구만.
아니면 제가 여기 있는 거 네 개
어.
십 초마다 전부 하나씩 돌려봐서 불빛 뜨는 때 알려주시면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한번 해보자 그러면.
이게 브루트포스입니다. 어, 그러면은 일단 회전 방향을 다 동등하게 만들어 볼까요?
그래.
지금 일단 열두 시로 모두 정렬했습니다.
오케이. 여섯 번만 해보면 되는 거고. 일단 한번 해봅시다.
네, 돌립니다. 돌렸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다섯 번째.
돌립니다. 돌렸습니다.
결국 전구는 하나도 불이 안 들어왔어.
천이백칠십팔 가지의 경우의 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육의 사승이야.
맞나? 그렇죠?
그건 불가능하구만. 어, 잠깐. 힌트가 하나 더 있었어. 네 가지의 이제 패턴에 대한 쪽지를 하나 발견했는데, 첫 번째, 그러니까 일 다시 일은 열두 시 정각,
네.
일 다시 이는 그러니까 두 번째 거, 위에서 두 번째 거는 일곱 시 방향,
일곱 시,
그 다음에 아래에서 첫 번째 거 이 다시 일은 한 시 방향,
한 시,
그 다음 마지막 거는 다섯 시 방향.
다섯 시. 오, 열립니다.
그래?
아,
그렇구나. 뭘 얻었어?
이 자물쇠 열어버리겠어.
오, 열렸다. 뭐지?
밀기 버튼이 있습니다.
오, 뭐야. 이동한다.
오, 혹시 바쁘지 않는다면 저와 함께 적을 밀지 않지 않겠습니까?
오, 만났구나. 뭐야? 와, 이거였구나.
여기에 상호작용 밀기가 있습니다.
정말 끔찍하네. 어디?
이 앞에 상호작용 가능한 밀기가 있습니다.
아, 그러네.
하나, 둘.
오, 아, 비로소.
이야,
어, 혹시 너 이 모양 열쇠는 없, 없지? 내가 필요한 열쇠인데, 이거.
그렇군요. 죽기 일 번. 와, 그래도 이번 장은 그래도 볼 수가 있군요. 다른 사람을.
<laughs> 이제 같이 움직이자.
장벽 없이.
저쪽으로 같이 가자.
이인승인가요? 오, 일 인용이라 이 인이 탑승하면 바로 추락한다는 설정을 하군요.
다행이네. <laughs> 내가 말한 게 이거야. 이 끔찍한 기계를 보면서 혼란에 빠져 있었지.
와,
잠깐만, 열쇠로 내가 이 문을 열고 올게.
예.
어, 다른 엘리베이터다. 이쪽으로 와볼래?
음, 갑니다.
너 불이 왜 없지? 아, 열쇠구나.
음, 예.
그래도 이번 판은 꽤 초반부터 만나게 해주네. <laughs>
아하하.
뭐야, 이거. 어, 다 돈 거 같은데?
Two hives.
뭐지?
At.